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오늘 주식 투자에 대해서 강의를 하기 전에 주식 잡담을 하겠습니다. 잡담 속에서 좋은 아이템이 나올 수도 있는 거지요. 토요일날 공주 모임을 갔다 왔어요. 고등학교 모임인데 모임 속에서 정치 이야기도 나오고 돈 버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다들 기반을 잡았기 때문에 투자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최근에는 주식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한 친구가 저한테 오더니 두산을 20주 갖고 있는데 수익률이 80% 나왔는데 불만이 많더라고요. 그 불만은 뭐냐? 주식이 너무 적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웃었지. 얼마치 샀냐 했더니 한 100만원 조금 넘게 샀는데 100% 수익률이 낮다고 하더라고요. 지팔자 아닙니까? 누가 많이 사지 않으라고 했나요? 또 한 친구는 두산 로보틱스 공모할 때 공모주 청약을 해라 이렇게 했는데 아둔한 친구가 공모주를 하고, 원래 공모주 투자는 공모하는 날 첫날 아니면 둘째 날 고수익을 내면서 매도하는 건데 매도를 안 하고 지금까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야, 난 깜짝 놀랐습니다. 야, 그거 대박이 나서 13만원까지 상승을 하고 그럼 수익률이 몇 프로냐? 그때도 매도를 안 했나? 했더니 지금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참 대단하다. 그래도 따져보니까 잔머리 쓴 돈세영보다는 수익률이 더 좋은 거예요. 그러면서 생활 속의 투자 이 마인드가 저는 생각을 했어요. 야, 이 아둔함, 어쩌면 단순함, 그냥 묻어두는 투자가 더 수익률이 나지 않나. 주식 투자는 그렇습니다. 오늘의 제목이 24년 미래 성장 섹터 로봇입니다. 아둔하고 장기 투자하고 그냥 묻어두는 투자가 더 큰 수익이 날 수도 있지만 그 전제 조건은 뭐냐? 미래가 있는 섹터에 투자를 해야 성공한다는 거죠. 두산 왜 성공했습니까? 원전, 로봇, 그래서 성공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두산 로보틱스, 로봇 아닙니까? 미래 성장 섹터가 확실하기 때문에 공모를 하고서도 바닥을 찍고 놀라운 수익을 냈죠. 지금 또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8만원대로 알고 있는데 투자는 미래를 맞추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운전을 1시간 하면서 사무실까지 오면서 오늘 방송을 뭐 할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한동안 돈세영은 자율주행 전장에 집중을 했는데 트렌드가 좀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애플카가 자율주행을 포기하면서 자율주행보다 AI 로봇이 더 확실하게 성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24년 미래는 로봇이 시작한다. 이런 아이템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투자 아이템을 찾을 때 글로벌 기업이나 국내 대기업이 투자를 많이 하는데 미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테슬라가 로봇에 투자한다. 일론 머스크 천재가 우주항공에 투자를 한다. 그렇죠? 지금 우주항공 투자도 하고 로봇에, 휴먼 로봇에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국내 굴지에 현대, 삼성, LG, 한화, 두산, 우리나라 글로벌 기업들도 대단합니다. 그런 감각이 매우 대단해요. 아무래도 임원들이 수재가 많기 때문에 미래를 보면서 투자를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는 기업은 나중에 망합니다. 미래를 확실하게 보면서 투자를 하고 성장을 시켜야 성공을 합니다. 최근 느끼는 거는 삼성, 현대, LG, 한화, 두산 로봇에 투자를 많이 합니다. 삼성은 삼성전자가 하고 있고요. 현대는 현대차가 하고 있습니다. LG는 LG전자가 하고 있고요. 한화는 한화 로보틱스라는 회사가 있죠. 두산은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이 됐지 않습니까? 특이한 건 뭐냐? SK는 왜 로봇에 투자를 안 할까? 제가 오늘도 와서 검색을 해봤더니 SK는 아직까지 확실하게 로봇에 투자를 안 하고 있어요. 의문입니다. 혹시 최근에 제가 이야기한 에스엠코어가 로봇의 시발점이 아닐까? 제 생각이에요. 왜냐면 스마트 팩토리의 배송과 운반의 최종 마무리는 로봇이 해야 하거든요. 저만의 이런 상상입니다. SK가 에스엠코어에 로봇에 투자한다는 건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어찌됐든 대기업은 신사업으로 로봇을 찜했습니다. 직접 투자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지분 투자도 많이 하죠. 인수합병 같은 거요. 기존 사업과 시너지를 위해서 시간이 소요돼도 로봇을 투자하는 거죠. 맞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런 변화 속에서 어떤 회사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잘 결정하면 큰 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임 속에서 성공한 것도 이야기를 했는데 약간 불만인 종목이 뭔지 아십니까? LG전자입니다. 정말 저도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친구 하나가 또 와서 야, LG전자는 대체 언제 가는 거야? 그래서 저도 야, 나도 미치겠다. 나도 지금 투자를 많이 했는데 수익은 안 나고 있고 시간이 기다리면 가지 않겠니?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LG전자의 불만이 많았어요. 두산은 만족하고 있고요. 한화시스템, 한화 쪽에 투자한 것도 만족을 하더라고요. 지금 LG전자가 다른 투자한 것보다는 많은 상승이 없었던 게 만든 것 같아요.
제발 좀 올라서 모임 갔을 때 좀 잔소리를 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LG전자, 찜, 엔젤 로보틱스, 웨어러블 로봇의 열풍을 불까. 사람들이 입는 로봇인데요. LG전자가 시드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한 7%대 투자를 한 것 같고요. 엔젤 로보틱스는 저번 주에 공모를 했어요. 공모 청약을 했어요. 여러분들 하셨습니까? 저도 했는데 제가 또 방송을 부지런히 했어야 됐는데 두산 로보틱스는 제가 해드렸거든요. 엔젤 로보틱스는 여러가지 투자할 곳도 많고 그래서 저만 했는데 방송을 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엔젤 로보틱스 청약을 했습니다. 청약 경쟁률이 2242대 1입니다. 요새는 청약을 해도 한 주도 당첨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몇 주 된다면 대박일 거예요. 엔젤 로보틱스 이런 청약은 부지런히 청약을 하는 게 좋겠죠. 엔젤 로보틱스는 매년 100% 정도 성장을 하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26년 29% 달성을 목표로 가지고 간답니다. 이런 초기 사업을 계획대로 29% 수익이 나온다면 정말 투자할 만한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25일 날 상장을 하니까요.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엔젤 로보틱스 우리는 관심 종목에 넣어야 됩니다. 웨어러블 로봇은 의료용, 산업안전, 일상보조에 쓰이니까요. 많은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로봇에 투자하는 대기업을 뒤져봤더니 우리에게 큰 실망을 주고 있는 LG전자가 로봇에 투자를 대기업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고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락한 거는 자율주행 애플카의 악재로 하락을 했지만 LG전자 미래를 잘 보고 성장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 지금 하락 버티면은 저는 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G전자가 로봇에 어디 어디에 투자를 했는지 봤더니 미국 로봇 스타트업 베어로보틱스에 800억을 투자했다고 하고요. 이 회사는 AI 기반 서빙 로봇이라 합니다. 배송 물류 산업 로봇 고도화를 위해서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엔젤 로보틱스에 7.2% 투자를 했고요. 3월 25일 상장을 합니다. LG전자도 좋겠죠. 초기에 시드 투자를 했기 때문에 투자에 성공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LG전자는 좀 규모가 크기 때문에 큰 상승은 안 되지만 어찌됐든 이 투자한 회사가 상장이 된다는 것은 호재인 건 분명합니다. 로보스타에 투자를 했고요. LG전자가 대주주입니다. 33.4%. 로보스타는 산업용 로봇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수직 다관절 로봇을 하고 있고요.
또 로보티즈를 7.3% 투자를 했습니다. 로봇 솔루션 회사이고요. 자율주행 로봇 회사라고 합니다. LG전자는 2017년 오래전에 투자를 했어요. 그때는 로봇 시대가 과연 올까? LG전자를 8년 동안 투자를 했지 않습니까? 뭐 지금은 자랑스럽지는 않지만 지금은 좀 약간 부끄럽습니다. 주식이 상승해야 제가 투자한 이런 미래를 보고 투자한 게 좀 칭찬을 받을 건데, 8년 전에 투자한 게 손해는 없지만 좀 그렇습니다. 좀 LG전자 이젠 상승 좀 해라. 나 좀 체면 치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LG전자가 저는 성장하고 주식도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 LG전자가 로봇 섹터에 투자를 한 게 2017년 벌써 한 7년째 됩니다. 그때는 저는 아니 로봇이 언제 온다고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하나 했는데 지금 보니 잘 투자한 것 같습니다. LG전자 국제무대에서 산업용 로봇 대거 공개했다. 지금 LG전자가 로봇에 매우 진심이에요. 최근 뉴스입니다. 통합물류 서비스, 스마트 팩토리, 맞춤형 로봇, LG전자 산업용 로봇 사업 경쟁력을 강화시킨다. 그러니까 로봇에 진심이에요. 인공지능 AI 기반 산업용 로봇 강화시킨다. 물류에서 배송까지 로봇에 집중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제가 보기에는 LG전자의 느낌은 그래요. 자율주행이 성장을 하고 있지만 고속 성장을 예상을 했는데 전기차도 덜 팔리고 또 자율주행이 법적인 문제도 있고요. 특히나 애플카가 포기하면서 LG전자의 자율주행 부품은 고속성장보다는 중성장을 할 것 같아요. 인기가 좀 없고 주식이 좀 빠진 거죠. 하지만 성장은 분명히 합니다. 한 20%, 30%는 할 거예요. 조금 낮춰주는 거지 LG전자의 자율주행은 성공을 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나 주식은 인기가 있어야 되는데 LG전자가 로봇에 투자한 게 또 있어요. LG전자 내년쯤은 로봇이 뜨면서 LG전자도 바닥을 찍고 상승을 예상합니다. 조금 기다리시면 돼요. 뿌려놓은 투자 분야가 매우 좋아요. 그 중에서 로봇도 매우 미래성이 있는 곳에 투자를 한 겁니다. 사과 건넨 AI 로봇의 충격, 휴머노이드 로봇이 경쟁이다. 휴머노이드를 선도적으로 가는 사람은 테슬라 회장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 참 천재 같아요. 일론 머스크는 그냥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 휴먼 로봇을 2, 3년 안에 가격대가 저렴하게 해서 진짜 시장에 내놓는다고 합니다. 대단한 사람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 테슬라 종목에 투자하신 분들은 전기차가 시장이 좀 정체되고 기술 발전이 좀 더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락이 있을 수 있으나 바닥을 찍는다면 그 신호는 로봇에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테슬라의 로봇이 상용화가 될 타임, 주식은 1년 선행을 하기 때문에 한 1년 전에 투자를 한다면 테슬라도 저는 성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지금은 투자할 타이밍이 아니지 않나. 왜냐면 일론 머스크가 투자한 휴머노이드 로봇이 상용화 되기에는 좀 시간이 걸려요. 3년 이내니까 한 2년 뒤에 투자를 하는 게 맞지 않나. 테슬라는 2년 뒤에 투자를 하는 게 맞지 않나 합니다. 우리 아들이 또 테슬라를 투자했다가 지금 많이 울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들아, 그것도 경험이고 주식을 타이밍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전기차가 정체되고 좀 꺾이는 거를 네가 못 봤을 뿐이고, 그러나 테슬라의 미래는 또 휴먼 로봇에 있기 때문에 휴먼 로봇 나오기 전 한 1년 전에 투자를 하면 그 바닥을 다지면서 또 최고점을 향해서 달려갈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 주식은 타이밍이고 미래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아마존 물류창고 휴머노이드 로봇 배치. 아마존이 또 이 일론 머스크가 자꾸 싸워요. 아마존이 또 우주항공도 투자를 많이 했죠. 그러니 앞으로의 미래는 우주항공 로봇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2030년도 1가구 1로봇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특히나 인구 절벽이 주식의 악재입니다. 인구 절벽의 호재인 종목이 뭘까 생각을 해봤더니 저는 로봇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스마트 팩토리 이런 것도 괜찮죠. 그러나 스마트 팩토리도 핵심은 뭐냐? 로봇입니다. 인구 절벽을 이길 수 있는 섹터는 로봇이에요. 이 교촌도 무인화 준비한다고 있고요. 지금 보이는 치킨 로봇은 시간당 24마리, 30마리 튀긴다고 합니다. 그러니 물량만 들어오면 막 찍어낼 수 있는 거죠. 외식업계 고질병 인력난이 로봇으로 해결된다고 하고요. 배달 로봇도 로봇이 되고 드론 배송도 로봇이 해결하지 않을까. 대한민국 인구 절벽이 어찌 해결할 방법이 별로 없는 거 아닙니까? 당장은 모든 섹터의 악재지만 로봇에게는 전 수혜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이는 이미지는 현대차 공장인데요. 현대차도 이렇게 자동차를 다 로봇이 만들고 있어요. 이 사람은 웨어 로봇을 차용했고요. 물류 로봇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사람보다 더 많은 생산력이 있다는 거로 알고 있고 가성비가 나오는 거죠. 로봇 섹터를 이렇게 모아놨는데 두산은 왜냐? 두산 로보틱스를 자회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두산도 저는 로봇 섹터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두산 난리 난리 났죠. 그러니 미래에 투자를 잘하면 돈 법니다. 두산 로보틱스 지금 대한민국에서 저는 대장주라고 생각해요. 두산 로보틱스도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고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삼성이 투자를 했죠. 로보로보 교육 로봇의 1위입니다. 그리고 로보스타 LG전자가 33%를 가지고 있어서 LG전자 계열사입니다. 그리고 로보티즈, LG전자가 8%대를 투자를 했는데 감속기 부품을 만든다고 합니다. 에스피지 로봇 감속기 분야죠. 그리고 삼성에 납품을 한다고 합니다. 유일로보틱스, 엔젤로보틱스는 LG전자가 시드 투자를 했는데 삼성도 투자를 했다고 하고요. CJ대한통운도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엔젤로보틱스 3월 25일 날 상장할 때 관심있게 이렇게 로봇 섹터에 넣어야 됩니다. 에스엠코어, SK가 이 로봇을 이쪽에 투자하지 않을까. 스마트 팩토리가 결국에는 로봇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제 생각이에요. 정말 이렇게 되면 에스엠코어 상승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G전자입니다. LG전자가 어찌 보면 로봇의 대장주가 될 수도 있어요. LG전자가 2017년부터 무려 8년 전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LG전자가 로봇 섹터라고 생각들을 다 안 해요. 저는 욕을 들어먹고 있지만 서서히 이렇게 좀 속도는 느리지만 우상향을 예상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좀 기다리면 돈이 됩니다. 아둔하게 기다리는 투자도 나중에 보면 큰 성공을 합니다. 친구야 미안하다. 나도 어찌 이렇게 될지 알았니? 애플카가 이렇게 자율주행을 포기할 줄은 전혀 몰랐단다. 미안하다. 두산로보틱스 바닥을 찍고 우상향으로 상승하고 있죠. 대한민국 로봇주의 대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친구가 또 이렇게 상장했을 때 공모주를 받아갖고 이만큼 빠졌는데 12만원대도 안 팔았죠. 또 지금도 안 팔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이런 아둔한 투자가 큰 부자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공모주 몇 주 갖고는 부자가 안 되니 돈이 있다면 적극적인 투자를 해야 부자가 될 수 있겠죠. 두산은 참 무섭게 오르죠. 대단합니다. 로봇의 또 수혜주죠. 레인보우로보틱스, 삼성이 투자한 회사입니다. 두산 로봇 이전에까지는 로봇의 대장주였습니다. 보십시오. 이 주식은 삼성이 투자하고 어마어마한 상승을 했지만 꺾이진 않아요. 22선을 타고 우상향으로 갑니다. 로봇이 미래가 밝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저는 우상향으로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로봇 매우 바닥을 기고 있네요. 이런 주식에서 슈팅이 세게 온다면 크게 갈 수도 있죠. 이런 기업은 삼성이나 LG나 한화나 SK가 인수를 한다면 매우 큰 상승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잘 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닥을 기고 있네요. 로보스타, LG전자가 대주주죠. 이 주식도 우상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주주가 LG고요. 그리고 로봇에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21선을 타고 우상향으로 상승을 예상합니다. 로보티즈, 이 주식도 LG전자가 투자를 했죠. 바닥을 기고 있네요. 우상향으로 이렇게 지금 바닥 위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트상은 매력적이네요. 차트상은 바닥 냄새가 납니다. 에스피지 감속기 회사죠. 지금 위치상이 투자할 만한 타이밍이라고 저는 보입니다. 좀 많이 하락을 했지 않습니까? 이만큼. 유일로보틱스는 매우 힘이 좋네요. 이렇게 우상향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로봇은 미래가 밝아요. 그러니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에 진심으로 공부를 하시고 종목이 어떤 타점에 투자를 하는 게 맞는지 잘 보시면서 잘 연구를 하시고 투자를 과감히 한다면 로봇 섹터에서는 미래가 밝기 때문에 성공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로봇 섹터에 관심을 가져야 될 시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 주가 내일인데요. 내일부터 또 열심히 실전 투자해서 부자 됩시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화이팅!